줌으로 진행하는 비대면 교육 및 이 회의에서 줌으로 영상을 보면서 영상을 공유해서 청중들에게 어떤 동영상을 시청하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실시간으로 청중과 함께 보면서 서로 쌍방향 소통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석 기능을 이용해서 다양한 그 자료를 공유하고 함께 서로 협업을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화이트보드라는 줌의 특별한 기능을 하나를 같이 함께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화이트보드라고 하는 것은 줌에 있는 일단 기본 기능입니다. 별도로 활성화시키지 않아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기본 기능이고요. 이 화이트보드는 전자칠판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화이트보드의 사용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보드를 사용하려면 먼저 줌을 줌 클라이언트 상태에서 클라이언트를 실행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로그인을 하게 되면 새 회의를 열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새 회의를 개설한 후에 화면 공유 버튼, 이 화면 공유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화이트보드라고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있고요. 화이트보드라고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본 프로그램이고요. 이 화이트보드를 선택 후, 화이트보드를 선택 후 공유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지금처럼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이렇게 하얀, 하얀 칠판이 하나 생깁니다. 하얀 칠판이 하나 생기고 이 칠판 위에, 칠판 위에 상단 부분에, 상단 부분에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이런 전자칠판에 작성할 수 있는 도구 모음이 생깁니다. 이 화이트보드에 사용할 수 있는 도구 모음이 생기고요. 이 도구 모음을 살펴보면은 기본적으로 알아두셨으면 좋겠는 선택이라는 거는 이제 원래 기본적으로 마우스 얘를 클릭을 해주면 이 안에서 선택을 할 수 있고요. 텍스트는 당연히 글씨를 쓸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제가 표시해둔 여기서부터 보게 되면 그리기, 그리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그 위에 보이는, 그 위에 보이는 이런 서브 메뉴들이 나타나요. 서브 메뉴들이 나타납니다. 이 서브 메뉴들을 보면 선도 일반 그냥 마우스가 움직여지는 대로, 마우스가 움직여지는 대로 그려지는 선과 그리고 직선, 화살표, 그 다음에 양방향 화살표, 그리고 사각형, 원형, 그리고 그 안에 색칠이 되고 안 되고 요 구별이 되는 그리기, 그리기라는 기능이 있고요. 다음은 스탬프인데요. 이 스탬프는 클릭을 하시게 되면 현재는, 현재는 이렇게 화살표, 그다음 체크 표시, X 표시, 별, 그리고 하트, 그리고 물음표 이렇게 여섯 가지 정도의 현재는 스탬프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포트라이트인데요. 이 스포트라이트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스포트라이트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런 메뉴들과 함께 나타나고 중요한 부분이 지우개는 선택해서 내가 지금 작성한 화이트보드에 작성한 내용을 지울 수 있는 지우개가 역할이 되고요. 형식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형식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그리는 그리기가 되는 색상과 색상과 그리고 선 두께 그리고 글자 같은 경우는 이 글자 폰트 사이즈들을 사이즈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화이트보드는 공유, 실시간 공유 중에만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이 화이트보드를 사용을 하고 실시간으로 사용을 하고 저장 버튼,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 화면이 이미지 또는 피디에프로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주, 줌 화이트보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도구들을 잠깐 살펴봤습니다. 화이트보드 우측 하단에 보게 되면 우측 하단에 보게 되면 이렇게 사각형 네모죠. 이 사각형 네모가 화이트보드를 의미하고요. 여기 더하기 마크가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게 되면 화이트보드가 하나씩 하나씩 더 생기게 됩니다. 이 화이트보드는 최대, 최대 한 강의장에서 어, 사용할 수 있는 화이트보드는 스무 개까지 그 화이트보드 생성이 됩니다. 화이트보드가 생성이 됐을 때, 화이트보드가 생성이 됐을 때 여기 보시게 되면 처음 하나일 때는 없던 메뉴가 하나 생기게 됩니다. 여기 보면 지금 삼이라고 되어 있죠. 이 삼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사용하고 있는 화이트보드의 번호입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 총 뒤에 여기는 흐리게 나온 걸 보니까 세 개를 만들었고 현재 화이트보드는 세 번째 화이트보드라는 얘기입니다. 앞에 두 번째, 첫 번째로 넘어가게 되면 요 앞에 앞으로 가는 화살표를 앞으로 가는 화살표를 선택해 주게 되면은 앞에 있는 화이트보드로 가게 됩니다. 한 가지 한 가지 이 교육자분들과 또 운영하시는 회의 운영자분들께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줌 온라인 설정에 가시면 온라인 설정에 가시면 이 화이트보드에 관련된 옵션이 하나 있어요. 이 화이트보드는 기본적으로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활성화되어 있고요. 이 화이트보드 하단에 얘는 체크가 안 돼 있어요. 얘는 꺼져 있는 기능이거든요. off가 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이 공유 중지 시 화이트보드 내용을 공유 중지 시 화이트보드 내용을 자동으로 저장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뭐냐? 화이트보드를 사용하고 공유가 끊어지, 공유를 끊게 되면은 그 화이트보드 내용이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자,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제가 실제 화이트보드를 운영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화면을 보고 계시면 제가 바로 화이트보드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화이트보드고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화이트보드고요. 이 화이트보드에 지금처럼 마우스로 이렇게 하트도 그릴 수 있고 별도 그릴 수 있습니다. 제가 색깔을 바꿔보면, 색깔을 바꿔보면 이렇게 파란색으로도 작동이 되고요. 지금 주석 메뉴는 제가 줌에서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이는 이 화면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 메뉴들은. 자, 그리고 우측 하단에 제가 더하기 마크가 있다 했더니 새로운 화이트보드가 생겼죠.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제가 스탬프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살표 또 찍고요. 다음으로 제가 여기다 하트도 이렇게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트도 찍고요. 스탬프에서 이렇게 물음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트라이트라고 아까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화면에, 화면에 빨간색 점으로 어디에 있는지 마우스 포인터 역할이 되고, 스포트라이트에 앞에 설명드렸던 화살표는 지금 어디에 참여자에게 보여주고 싶은 곳을 지정해서 보여줄 때, 그리고 vanishing pen이라는 기능은 잠시 보시면 한 삼 초 정도 후에 있다가 삼 초 정도 후에 있다가 제가 표시한 내용들이 사라집니다. 이걸 vanishing pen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화이트보드에서, 화이트보드에서 줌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본 기능 중에 화이트보드라는 기능이 있고, 이 화이트보드에서는 다양한, 다양한 주석 기능을 이용해서 전자칠판 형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